드디어 왔지. 애들레이드 앤더슨 밸리 와이너리. 지렸다.
And strawberries, those kind of flavors in the vinegar. Very pretty.
잘 어울린다는 건 줄 알았어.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
빠바바바바. 오호호. 오. 어, 숙소 까리한데. 오, 좋다. 어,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네. 이야. 오우, 좋네. 오우야. 오우야. 이야. 이, 이게 바로 애들레이드거든. 보고 있나? 여긴 다른 방. 다른 방만 보자. 다른 방. 어우, 좋아. 아이, 좋아. 예. 오. 으. 이야, 기깔나, 기깔나, 그냥. 애들레이드의 노을은 참 역겹구나.
A few moments later.
이거 두 글자 퀴즈예요.
네.
두 글자 퀴즈.
오케이, 두 글자 퀴즈.
그러니까 내가 두 글자 말하면은 뒤에 두 글자 말해주면 돼요.
네. 네.
아, 총 네 글자예요.
어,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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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맥주 하자, 맥주 하면 날드 하면 되는 거야.
네, 만약에 제가 맥도 하면은 제가 날드.
날드.
자, 시작합니다.
네.
됐죠?
네.
자, 모나.
리자.
오케이, 아프.
미카.
오, 미드. 네.
아니,
아니, 준비됐죠?
네.
시작합니다.
조용해야 될 것 같아.
자, 방방. 땡.
아, 방방 먹고.
아,
자, 게임 시작할게요.
네.
자, 준비 시작. 프링.
글스.
오케이. 비트.
비트. 아, 비트.
자, 시작할게요.
네.
도원.
결의.
오케이.
어, 뭐야?
스파.
레드.
아, 랜드? 스파랜드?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 제가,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예, 인정해 줄 거예요.
아, 랜드라 그랬어?
아, 랜드.
스파랜드.
아니, 오케이, 나는 나는 인정. 해도 못 가요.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이어갈게요. 자, 자, 집중, 집중. 자, 업대.
네?
업대.
봐봐, 못 가, 못 가. 야!
야, 얘들아, 이거를!
야!
야, 내 나라.
네.
업대 하고
할게요.
네.
자, 오토.
바이.
오케이. 뭉게.
구름.
어허. 유발.
안 들려요.
유발.
안 들려.
식품.
에?
뉴발란스! 뉴발란스!
아,
아니, 뉴발은 누가 들어도 뉴발이었어. 어떻게 안 들려, 이게?
생각 안 나니까.
아, 생각 안 나니까 뭐야?
시, 시, 시작.
햇님.
왜?
햇님. 네. 그래.
파스.
오케이. 고속.
도로.
오케이. 바이.
바이.
바이바이.
오케이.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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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야.
바이바이.
한 단어잖아.
A few moments later.
어이구. 어려워?
계속해. 계속해. 토르.
보고 싶다. 나 앞에서 앞에서
체육사. 뭐야, 왜 안 해?
할 수 없어, 할 수 없어.
할 수 없다고 하지 않았어요?
어.
할 수 없어요?
할 수 없어요. 할 수 없어. 끝까지 가야 돼. 지금 한 문제 맞췄어요.
가야금? 카약. 실로폰. 아, 성악가. 아니야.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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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잘 몰라.
던져요 그냥 던져.
자, 두 문제 한 문제 끝 나올 구만.
판소리.
오! 예!
아, 그러면 안 되지.
누가?
말을 말을 안 말을 안 하니까 상관없잖아.
아, 나, 나 글씨로 봤어.
야, 이게 뭔데?
문제를 돌면서
아니 말을 해. 아니 설명을 해줘요.
그래서 글자를 보여줘. 그걸 맞춰 몸, 몸으로 말해요.
설명해?
몸으로 말해요.
아, 설명해? 알았어. 말하지 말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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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두 문제 맞췄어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뭐 뭔데 뭔데?
내가 이거 뭔지
독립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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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립군.
어떻게 설명해야 돼?
그러니까 어떻게? 아니.
아니 뭐가 네모네.
뭐 칠판이야 뭐야.
이거 근데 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니.
뭘 아니 뭘 뭐.
제발 제발
제발 맞춰봐.
아니 어때? 빨리 빨리.
여기 보면 뭐 답이 나와.
어, 세 글자 세 글자 세 글자야.
이거까지 봐주기 글자 수까지
네.
아, 글자 수까지 이거.
이 팀부터 하는 거야.
뭐 동그래.
저게 뭐야? 나 이해가 안 돼.
뭐, 아니 뭐, 뭐 알아야죠.
모르지?
나 몰라 답을.
알고 보니까 알고 보니까.
아, 이 분 삼십 초 남았어요.
다 못 봤어.
보니까. 재민이 왜 이렇게
아니.
어, 근데 이거 어렵지 않아?
이거 어려워요.
어. 어려워. 아, 뭘 해야 돼?
침착, 침착해, 침착.
형 봤어?
진짜 아, 시간 많아요.
맞춰본 거야 지금?
어, 맞춰.
근데 웃었어.
아니, 아니.
하이.
그냥 막 던져. 던지는 게 좋아.
네가 던져봐.
뭐지?
내가 던지라고 알아서? 잠깐만. 네모네.
네가 알아서 던져봐.
좀 앞으로 와줘, 좀 앞으로 와줘.
깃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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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깃발.
어렵다 근데 이거.
깃발인데.
말하지 마요.
어, 깃발이.
저, 저 아무래도
깃발 이거 지구예요? 지구? 동그란 건 지구야? 그러면은 그래 그래 말해 그래 세 글자야 세 글자 나라 나라지. 그래 잠깐만 잠깐만 세 글자 나라 나라 해봐. 베트남 아니야. 위쪽에 있어요? 아래쪽에 있어요?
그거 근데 안 되잖아 이렇게 하면.
아 내가 물어보는 건데 뭐 누나가 그냥 yes no 하면 돼. 위쪽에 있으면 러시아?
봉화.
아, 이거 사진 다 보이겠다.
프로포즈. 꽃.
아, 이게 너무 웃기다.
자, 일 분 남았습니다.
아, 시간 제한 있구나.
몇 분이야 우리? 오 분이야. 오 분? 네.
혼자 사 분 썼네?
내가 거기서 한번 한번 잡아. 어, 근데 이거 어렵다.
장미.
나 맞춰볼게. 나 맞춰볼게.
이거 쉽다, 이거 쉽다, 이거 쉽다, 이거 쉽다.
쉬워? 쉬워?
이렇게 쉽다.
여기서 한 사, 삼 분 다 먹겠구만.
아, 이거 어떡해. 아, 다 맞춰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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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몇 글자인데?
말하면 안 돼요. 말하면 안 돼요.
어, 어, 어.
알려줘.
기도?
잘하고 있다.
아, 한국무용? 현대무용?
오, 근접했네.
오.
너가 무용?
행위예술? 어, 어. 네 글자? 기도?
아니, 설명은 맞는데.
정확해.
어딜 가?
네.
어딜 가? 어딜 가? 어딜 가고 있는데? 뭐, <laughs> 왜, 왜 귀여워? 기도?
파이팅.
개? 네발, 네발 동물? 네발 동물이야? 아, 어. 네, 네발 동물인데 네 글자? 나무늘보.
오! 아, 설명을 잘하네.
네.
아, 근데 예술이 모를 것 같아.
산소호흡기. 산소호흡기를 타, 가, 타고 어디 가는데? 스모. 씨름. 달리기.
아, 근데 예슬 씨 세대는 이걸 모르는구나.
일, 이. 경주?
아니, 예슬 씨가 바보구나.
아.
아,
어, 딱이다, 딱이다.
아, 여기 침새, 침새, 어, 경고, 경고, 침새
아.
일, 이,
경고.
어, 그럼.
주식? 주식 뭐야? 우리 우리 경고지.
예, 예,
어, 알았어. 알았어. 조용히 할게.
네,
일, 이?
예, 예.
팀에서 소리 내면 안 돼요.
응. 스모.
씨름, 밭다리.
다리. 뭐라도 외치는 게 대단하다.
아니, 달려가. 어디로 가? 일, 이. 이거 뭐야?
삼, 사?
이걸 어떻게 한 글자씩 해봐봐요. 몇 글자예요?
아,
세 글자.
나가 나여도 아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얼굴, 산소호흡기, 산소통,
산소기는 뭐야?
<laughs> 박심이 올라온다.
알통.
되게 충실하게 답하고 하네.
근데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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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황스럽다.
이게 맞춰야죠.
나, 의, 나 의외에서 막혔어.
당황스럽다.
의외에서 막혔어.
뭐야, 뭐, 뭐지? 나 모르겠어.
당황스럽다. 몇 분 남았어요?
아, 이거를 다 통.
씨름.
이제 일 분 남았어.
어, 많이 남았네.
통화?
저 진짜
세 글자. 산. 뭐로 해야 돼요? 씨름. 일, 이, 삼. 뭐가 내려와요?
아, 그치.
물? 물이 내려와?
뭐야? 뭐?
시냇물?
아, 아, 아,
물, 어, 물. 물이 내려와. 시냇물, 시?
아. 헷갈리긴 해 이런 거.
물, 시, 시, 냇물? 뭐, 뭔데?
아우.
이게 우리 숨 터지겠다.
숨소리 너무 거칠어.
배 터지겠다.
넷? 가락? 휘파람? 호? 호?
너무 히트, 너무 히트긴 해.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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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흡? 호? 시호? 산호? 산호? 어깨. 아, 이건 뭐야? 근육. 알,
땡.
알호?
강호성, 강호성, 강호성. 일 박 이 일.
강호동 일 박
와. 산소통, 산소통 말고 행님아, 행님아,
아니, 이거 이거는 강호동이죠. 이건 이거예요.
아, 근데 이 세대는 모를 수 있지.
싸우면 안 되겠다.
이 세대는 모를 수 있지.
행님아, 일 박 이 일 버라이어티 일 박 이 일.
아니 얘네.
아, 박지성 축구 월드컵
아, 오, 오. 계속해 설명.
축구 드리블
어, 우리도 맞춰보자. 나 못 봤어. 아, 진짜?
미드필드
음.
미드필드.
몇 글자예요? 세 글자. 공격수? 축구 선수. 아 잠깐만.
아, 이렇게 질문해도 돼? 아까는 했었어.
박지성?
어, 나도 했었어.
어,
아, 오케이.
축구 선수 이름이에요?
그래서 내가 네 글자라고 아, 조용히 안 하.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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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아, 죄송합니다.
축구인데 스포츠?
음.
스포츠인데 드리블을 해.
음.
헤딩 잘하는 애. 차두리? 아, 아니야.
음.
잠깐만. 축구 선수 이름 아니라며요. 세 글자고.
아, 어, 이게 생각을 아예 안 하면은.
근데 축구와 관련된 거야?
아, 맞아, 맞아.
뭐 포지션 이름이에요?
한쪽으로 다 가니까.
나 저...
잠깐.
아니, 괜찮아.
음.
할 수 있어.
예.
나 때리면 할게.
드립 어, 뭐야? 공, 슛, 골, 뭐. 잠깐 세 글자야.
이게 뭐?
슛, 슛돌이, 슛돌이. 티비 프로그램? 티비 프로그램이에요? 러닝맨?
다리 미쳐라.
세 글자야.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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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네, 세 글자.
너 알아? 아니, 아니, 안다고?
이거
나도 알아. <laughs> 그치? 설명을 해줘.
어, 여기까지 왔어 이제.
어, 이건 뭐야? 어, 요즘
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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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뭐야?
나 이 생각했거든. 이거 보여주면 알겠다는데.
나, 어, 어, 나는 왜 이거 안 하나 했지.
뭔데? 난 아니까. 뭔지 알아 했어?
역시 개웅 형 이런 쪽에 강하네.
확실히 야한 쪽으로 갈 때.
잠깐만.
말하면 어떡해?
브라자?
말하면 어떡해?
브라질! 예!
생각보다 빨리 맞췄네.
아. 아.
탈춤?
와.
춤이에요, 춤?
이거 캠코더로 찍어.
왜 이렇게 뛰지? 춤이에요? 스포츠예요? 월드컵에서 해요? 이거 끈, 끈으로 하는 거죠? 체조! 그, 체조, 체조, 체, 그, 아! 나 그 스포츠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몇 글자죠? 몇 글자죠? 몇 글자인데. 아, 무슨 체조인데? 무슨 체조죠? 아, 무슨 체조인데? 네, 글자, 무슨, 무슨 체조인지 모르겠어요. 리듬 체조?
잘한다.
굼벵이. 꼼지락. 수영. 바다. 오징어.
사랑이다, 사랑. 와, 이거 사랑해보자.
인어공주?
Tomorrow.
오늘 또 새로운 와이너리에 왔는데 기가 나는구만. 햄버거 부셔버려. 햄버거. 예.
누구세요?
영상 찍을 때 다른 사람.
이거 먼저 만든 거야?